야, 너 그만 좀 해. 나도 한번 해보자. 나도 한번만 해보자, 좀. 아니, 나도. 아니.
당신은 알고 있는가? 새봄추. 당신은 할 수
뭐야?
This is a real battlefield, but don't be alarmed. We're perfectly safe at the moment.
3인칭이 낫겠다. 1인칭 너무 어지럽다.
Where's your sword, recruit?
내 칼이 어딨냐고? 내가 어떻게 알아? 아.
You look eager to swing that thing around, so let's get right down to it. Hit that dummy 3 times. Parry my attack and perform a riposte.
자기랑 싸우라고? 아닌가? 뭐야? 답답해. 답답해. 거 미안하게 됐수다. 아, 뭐야! 야, 저거 잡어, 저거 잡어! 우와, 아니, 저 자식 개 잘하나봐. 야, 쟤가 우리 팀 다 죽이고, 야, 같이 가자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많이 우월해?
뭐야, 튜토리얼에서 배운 거 아무짝에 쓸모도 없잖아.
그니까, 내 말이.
그냥 뒤에 가서 망치 들고 문이나 꽂히자.
야, 망치, 나도 지금 망치 찾고 있었어. 깡, 깡, 깡. 아, 하지마. 너 나 다 봤어. 더 까는 거 봤어? 없어. 칼 없단 말이야. 아, 있네? 오지마. 오지마. 야, <laughs> 잠깐만. 나 칼 어디 갔지? 칼 내가 어디다 버렸지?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야, 너가 왜 나보다 더 빠른데? <laughs> 내 칼 어디 갔어? 인해 전술로 가자, 인해 전술로. 어, 잠깐만. 뭔 소리야? 아니, 뭔 소리야.
망치 상대.
가! 아, 이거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지지마, 지지마. 다구레 장사 없지. 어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철수야. 야, 좀 같이 때려봐. 철수야. 철수야.
트수야!
없는데 내일 PC방 가서 이거 해봐야지.
트수야!
개꿀잼이네.
잘했어, 잘했어. 트수야, 나 따라와, 따라와. 이 자식, 이 자식. 이거. 이 자식. 아, 야, 잠깐만. 잠깐만. 트수야, 잘했어. 잘했어, 트수야. 잘했어, 잘했어. 공보선장. 가서 잡아봐. 가서 잡아봐.
투석기 들고 최전선까지 나아가는 거 진짜 웃겨서 뒤집어질 것 같다.
그 다음엔, 뭔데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 정말 고마워요. 재밌는 맵 많은 것 같아. <laughs> 야! 죽지 마! <laughs> 야, 야, 야. 어, 씨. 잡아! 잡아! 걔, 다굴! 걔 다굴! 뒤에 사람 있어요. 뒤에 사람 있어요. 잡으세요. 잡으세요. 잡으세요! 와, 이거 인기 많네, 이거. <laughs> 이거 자기 거라고. 야, 너 그만 좀 해. 나도 한번 해보자. 나도 한번만 해보자, 좀. 아니, 나도. 아니. 야, 트수들아, 걔 괴롭히지 마! 냅둬! 걔 냅둬! 걔 내버려두라고! 걔 내버려두라고!
새봄추.
아, 뭐야? 투석기 이심에? 아니, 내가 투석기 그거 나오라고 했다고 애를 그렇게 때려야 쓰겠어, 안 쓰겠어? 심지어 양보해준 애한테.